세계 금융시장이 출렁거렸습니다.
연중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
중 최저 수준으로 폭락했고
기준금리를 연 2.0%
두 달 만에 금리를 또 내리면서
사상 최저 수준입니다.
전셋값이 고공행진하면서
전셋값까지 함께 오르고 있어서 전셋값 상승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부채가 훨씬 많이 늘어
지금 가계 부채가 8년 새 3배나 불어.
양극화가 심각해져
빚의 양극화도 심해지고 있습니다.
저금리 환경은 우리가 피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금리가 낮은 상황에서 역마진은 어쩔 수 없는 불가피한 현상.
금융사로서는 이 저금리가 굉장히 치명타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금리가 1%포인트 더 떨어진다면 대한민국 경제엔 어떤 일이 벌어질까? 경제 성장률이 1%대를 기록하면서 금리가 지금보다 1%포인트 더 추가로 떨어질 경우 5년 뒤 은행의 단기 순이익은 8조 5천억 원에서 1조 4천억 원으로 떨어지고 10년 후에는 5조 2천억 원의 순손실이 발생한다.
금리가 떨어지면 금리를 가지고 장사하는 금융기관들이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예를 들면은 그 은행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떨어지면 예금이자와 대출이자 간의 그 간격인 예대 마진이 떨어집니다. 예대 마진이 떨어지니까 그만큼 금융기관의 수익성이 이제 좀 나빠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수익성이 나빠지면 결국에는 금융기관들이 대출을 갖다가 이렇게 늘릴 수가 없는 상황이 되니까 기업들도 은행으로부터 돈 꾸는 게 좀 어려워지게 되게 되면 실물 부분에 대한 그 지원이 조금 이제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경제가 조금 더 좀 어려워질 수 있다. 지금 우리나라의 경제 상황을 비추어 봤을 때는 상당히 금리 하락에 대한 정책적인 요인이 이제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 우선은 뭐냐면 경기가 조금 침체될 것 같은 그런 상황을 예방하기 위해서 금리 인하에 대한 요구가 지금 굉장히 강력하게 좀 대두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한국은행이 조만간에 금리를 낮출 그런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그런 정책적인 기조에서도 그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아무래도 이제 그 물가가 어느 정도 지금 이제 안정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가장 우리 경제의 큰 문제라고 볼 수 있는 것이 역시 그 가계부채인데, 이자를 낮춤으로 인해서 가계에 대한 가계들의 그 이자 상환 부담을 좀 낮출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자를 낮출 것이다 라고 예상할 수가 있고요.
노후는 걱정 없겠다 생각했는데 막상 그게 딱 맥히니까 지금 안타깝죠. 저축은행에도 넣어보고 뭐 이렇게 넣어보고 그 이자를 가지고 살으려고 그랬더니 도저히 안 되니까 집을 처분하는 거 외에는 자산이 없으니까 이거를 처분하든가 전세를 놓는다든가 그런 방법을 지금 구상 중에 있어요.
이 보험 상품을 타 금융 상품과 비교해서 이유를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타 금융 상품의 장기 금리보다 보험사의 금리가 높게 제시됐다면 고객의 입장에서는 보험 상품이 그래도 유리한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는 그러니까 타 금융권의 상품과 비교해서 보실 필요가 있고 분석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비록 낮은 금리라 할지라도 다만 그러한 금리가 향후에 계속 유지되는지 아니면 그러한 조건이 계속 유지될 것인지를 한번 제대로 파악하고 이해하고 그것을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무턱대고 제시된 금리가 현재 타금융권보다 높다 하더라도 그것이 장기적으로도 계속 유지가 되는 것인지 어떠한 그 이면의 조건이 있는 것인지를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고 그러한 것을 예상하고 가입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난해 9월 국내에서 처음으로 30년 만기의 국고채가 발행됐다. 매년 3%의 금리를 받을 수 있는 이 채권은 출시 하루 만에 5천억 원어치가 팔려나갔다. 앞으로는 3%의 금리도 받기 힘들 수 있다는 전망이 한몫을 했다.
저금리 환경은 우리가 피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생산 가능 인구가 2010년대 후반이 되면 아주 가속도가 붙어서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저성장이 불가피해지고 이 구조적인 저성장 환경에서는 어쩔 수 없이 저금리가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오지 않는 이상은 저금리는 불가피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환경이 오게 되면 우리 투자하는 사람들은 매우 불안해질 겁니다. 수익률이 굉장히 낮아질 것이기 때문에 이 투자를 할 때도 눈높이를 낮춰야 되고 금융시장에서도 여러 가지 변화들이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금융기관들의 수익성이 악화된다든지, 그럼 또 금융기관들의 부실이 또 증가한다든지 이런 리스크 요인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저금리가 장기화되면요, 투자 수익률 자체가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일본의 경우에 부동산 버블 붕괴가 10년 동안 지속된 다음에 2000년도부터 부동산이랑 주식이랑 채권을 투자했다라고 했을 적에 부동산의 경우에는 지난 12년 사이에 35%가 마이너스 적자가 났고요. 주식의 경우는 53%나 적자가 났습니다. 단 채권의 경우에만 선진국 채권형 펀드들 가입했다라고 했을 적에 일본에서 가장 많이 가입한 선진국 AA 이상의 선진국 채권형 펀드 가입한 사람들은 45%가 흑자가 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높이를 낮춘다 하더라도 그것이 적자로 가는 거에 비해서는 훨씬 낫다라고 볼 수 있죠. 투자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투자보다는 리스크 관리를 철저하게 하는 투자, 그런 투자로 보수적인 투자, 원금을 지키는 투자로 변화해 가야 되는 것들, 전략을 바꿔 가야 되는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현 시점에서 20년짜리 보험 계약을 팔면서 어느 정도 금리 수준이 적절할까라고 했을 때 아마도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3%, 4% 그 사이 어느 값을 제기를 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시간이 5년, 10년이 지났다. 그런데 이자율이 만약 2%, 1%로 낮아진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현 시점에서의 판단이 잘못된 것이다 라고 돌이켜서 얘기할 수 있을까? 이건 좀 쉽지 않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쉽지 않은 문제였던 것 같고 90년대 말에 IMF 때 우리가 10%가 넘는 고금리를 경험을 했고요. 그러면서 2000년대 초반에 그 6, 7% 정도의 금리는 오히려 금리가 낮아진 상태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처럼 3, 4% 정도로까지 낮아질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래에 대한 전망의 문제인데 그게 쉽지는 않은 부분인 것 같고, 이게 어느 금융 전문가든 은행이든 금융투자회사든 보험회사든 쉽지 않은 과제고, 대신 이것을 잘하는 금융회사가 향후에 금융시장에서 성장하고 살아남지 않을까.
진짜 위기는 위기인데도 불구하고 위기인 것을 모르는 것이 진짜 위기입니다.
이게 최선입니까? 확실해요?
굉장히 험난하다는 건 알죠? 철저히 준비했습니까? 최선을 다해야 돼요.
계획을 세우고.
내가 생각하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하면 안 된다고. 그걸 벗어나서 최선을 다해야 돼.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있다면 간절히 구하라. 그리고 꼭 이루어질 것이라고 한치의 의심 없이 믿어라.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끝까지 다 해보는 사람이 인간적이다라고 생각해요.
타고나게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일단은 들이밀어보는 거지.
한 발 더 앞서 나가는 게 성공의 지름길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전략이 필요해. 환경도 알아야 돼. 바람이 부는지 언덕이 있는지.
게으른 자는 실행력이 떨어지면 운이 지나가도 그게 내 건 줄 모르고 보내요.
맨날 머릿속으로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고민만 하는 소위 말하는 바보들.
자기가 뭘 잘하는지, 자기가 뭘 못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으면 그 사람만큼 무서운 게 없더라고요.
내가 좀 싸움은 약하다. 나 말고 내 대신에 대신 싸워줄 누군가 내 편을 만들면 됩니다. 대신 싸워줄 내 편.